아니 내가 저기 그 제가 발로 차서 그 여자가 넘어져가지고 무슨 어디 뭐 다치기라도 했으면 내가 <laughs> 이게 아닌데 그냥 살짝 뒷걸음질만 쳤어요. 그냥 문에서 좀 떨어지게끔만. 그러고 나서 나는 문 닫아버렸어. 어디 다친 데도 없어. 근데 지금 벌금을 내야 돼요. <laughs> 아니 벌금 내야 되는 건가? 아니 모르겠어. 아무튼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근데 그래서 이게 내가 이거 검사가 담당 검사 정수진이에요. 근데 파면하라고 이제 신문고 민원 났어. <laughs> 이거 진짜 아니 그거 어디다 하긴 할 수. 오늘 명절이고 아까 전화하니까 정수진이는 오후에 휴가 내고 그 명절 새로 갔대요. 이게 지금 이게 하는 소리냐고. 저는 편안하게 명절 새로 가고 나는 지금 저기 그 난 솔직히 특수의 협박범 그 저기 됐을 때도 그 토요일 날 왔는데 너무너무 떨리고 무서웠어. <laughs> 그래서 약국 가서 청심환 5개 샀어요. 그래서 그걸 먹어도 아무 저기가 없어서 양공장 가서 화살 쏘고 안 돼서 교회 가서 몇 시간을 또 기도를 하고 펑펑 울고. 근데 오늘도 솔직히 편치가 않아. 이런 거 받으니까. 참 눈물이 날라 그래. 아니 어쩌면 그렇게 못돼 처먹었는지 모르겠어 검사년이. 내가 오늘 지금 우리 집 여기 지금 층간소음 좀 조금이라도 줄여보려고 그 이제 도배장판 하면서 층간소음 매트 깔으려고 지금 해가지고 도배장판을 했어요. 이제 그, 네, 층간소음 매트는 이제 일요일 날 깔 거고. 그럼 내가 깔기가 싫어졌네. 그냥 계속 흥분거리고 싶어. 내가 왜 그렇게까지 노력해주는데 저기를 해야 되냐고. <laughs> 아니 진작부터 깔고 싶었는데 사실은 짐을 옮겨줄 사람이 없어서 못했어요. 그러다 간신히 이제 그 러브하우스에서 이제 짐을 옮겨주게, 이제 봉사로 옮겨주겠다 그렇게 하고 시작을 한 건데 이제 그분들이 평일날 못 와서 이제 그 일요일날 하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. 이제 그 도배장판은 이제 주택공사에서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원래 이제 장판이 그 이 집이 예전에 많이 이제 그 이제 결로나 뭐 여러 가지로 해서 이제 장판도 썼고 그래서 이제 그 하자 접수는 여러 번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짐을 옮겨야 된다 그랬는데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피아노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이제 몇 번을 이제 그 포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이제 그 추워지기 전에 이제 그 추워지면 이제 문을 닫으면 더 층간소음이 더 심해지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러려고 이제 했는데 근데 하고 싶지가 않아졌어. <laughs> 그리고 장판 깨끗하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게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하기 싫다. 그냥 나는 그냥 내 대로 솔직히 나는 뭐 내가 뛰는 사람도 아니고 난 그냥 앉아서 책 보는 사람이잖아요. 이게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. 내가 그 생각이 들었어. 내가 예전에 3층이 이제 딸 살고 이게 시어머니 살고 이렇게 셋이 살고 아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엄청나게 이제 막 어떨 때 주말에 막 층간소음 시작하고 제가 3일을 잠을 못 잔 적도 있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층간소음 측정도 했었어. 그게 이제 어디 자료가 있을 거예요. 찾아보면.
그런데 지금은 이제 할머니는 이제 요양원 들어가지고 다른 시집 가고 그래도 좀 조용한 편이에요. 그래도 가끔 저기 하는데 이제 뭐 왜 이상하게 <laughs> 그 이제 매트리스를 치우니까 같은 소리라 조금 덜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가까우니까 저 이렇게 짜증이 났어. 이제 이게 그 뭐냐면 이제 나를 공격한다 그런 생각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. 아무튼 아 그래서 조용하고 저는 이제 원래 여기서 혼자 살았고 저기 그냥 제가 이제 집에서 요리하는 걸 좋아하니까 빵 만들어 먹고 뭐 저기 반찬 이제 반찬 만들어 먹고 그거 하는 거고 그러면 뭐 한 달에 두 번 정도 시장 받아가 이제 뭐 하면 이제 뭐 저기 그 도마 소리도 나고 좀 시끄럽긴 하겠죠. 근데 그건 낮에 하는 거잖아. 저녁에도 뭐 해봤자 뭐 7, 8시고. 그러니까 모르겠어. <laughs> 그리고 뭘 하면 솔직히 저도 이렇게 3층에서 층간소음하면 아, 저 사람이 뭐 하는지 알아요. 화장실에서 오줌을 싸는지 뭐 걷는지 청소를 하는지. 그러면 밑에 여자도 아, 그럼 저 사람이 지금 뭘 하나 보다 하면 되는데 무조건 짜서 뭐 하냐고 <laughs> 뭐 하냐고 그러면 내가 무슨 잘못하다 그 들킨 애 같아요. 그런 느낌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. 아무튼 오늘도 여기만 하겠습니다. 아까 1번을 찍었는데 좀 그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찍었어요.